여러분, 주님의 힘을 가득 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히브리서는 말 그대로 히브리인들, 유대인들을 위한 메시지입니다. 히브리서의 배경을 이해를 돕기 잠시 말씀을 드립니다. 에이디 아마 육십이 년 삼, 사, 오, 육 년쯤에 기록된 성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자는 아마도 바울이거나 또 바나바 등등으로 보긴 하지만 바울이 유력한데 아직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본문의 메시지는 히브리서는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어, 특별히 히브리서가 기록되는 당시에 아마도 네로 황제가 기독교인들을 많이 핍박했을 때, 그리고 시작이 됐을 때 이야기입니다. 핍박이 시작됐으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이 생존의 문제가 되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 당시에는 유대교, 유대교, 기독교인 말고 여전히 율법을 지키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교인들은 로마의 지방에 속한 종교로서 인정을 받았어요. 로마인들이 잘 다스리기 위해서 속국이었던 그들의 문화와 종교를 인정해줬죠. 유대인들이 모였던 회당이라는 곳에서는 안전하게 로마의 보호를 받고 계속해서 유지됐으나 기독교인이 되었던 사람들에겐 로마인이나 유대인이 그들을 계속 핍박해서 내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다는 것이 생존의 위협이 될 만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 특별히 그들을 위해서 오늘 이 저자가 펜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히브리서의 중요한 메시지 가운데 하나는 그들에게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이고 믿음의 대상입니다. 다시 옛날로 돌아가지 마십시오. 우리가 주님이 곧 오실 테니 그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라고 하는 메시지, 소망에 관한 메시지, 믿음에 관한 메시지로 충만한 내용입니다. 특별히 오늘 읽었던 십이 장은 소망, 이것이 무엇일까? 믿음, 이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왜 그리스도인으로 계속해서 살아가야 될까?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부산에서 서울까지 자전거 여행을 했던 분들이 중간 충주 지점에서 만났습니다. 여행지가 이미 같았는데 이제 거꾸로 가는 찰나였습니다. 이미 서울에서 부산까지 왔다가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가시는 여행이 끝날 때쯤 되시는 분과 이제 막 여행을 시작해서 충주쯤에서 쉼터에서 같이 만났는데요. 부산에서 서울까지 이제 거의 여행을 마칠 때쯤에 계셨던 분이 서울에서 이제 부산으로 막 출발하고 있는 분에게 주섬주섬, 우리가 영양제라고 하죠. 네.
보충해야 될 뭐 젤이나 이런 음료수를 먹어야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탈진이 안 됩니다. 그동안 챙겨왔던 모든 것들 주섬주섬 주시면서 자, 이걸 갖고 여행을 잘 하십시오. 아니, 괜찮아요. 저에게도 많이 있는걸요? 아니에요. 저는 사실 여행이 가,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이 아미노산 같은 거, 우리 여기 김전 선생님이 저를 잘 챙겨주시는 아미노산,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먹는 보충제인데 그것도 주고 영양 젤도 주시면서 이제 나는 목적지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고 짐도 좀 줄여야 됩니다. 이거 하나가 귀찮아요. 어, 그러나 당신에게는 꼭 필요하니 어, 부산 잘 찍고 서울까지 다 복귀하십시오. 모르는 분인데 그렇게 서로 격려하고 영양제를 많이 받아서 좋았다라고 하는 글을 읽어봤습니다. 목적지에 거의 다가오니 이 짐을 줄여야 됩니다. 그 짐은요, 귀찮고 때로는 불편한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인데 히브리서에 관한 이야기는 바로 이 짐에 관한 이야기. 우리가 살아오는 또 앞으로 살아갈 인생의 짐 또는 믿음의 짐에 관한 이야기. 그 짐이 나를 때로는 유익하기도 하지만 여러분, 짐은 벗어버릴수록 좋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벗어버려야 될 인생의 짐은 무엇일까? 목사님, 저는 이제 학생인데 무슨 짐이 있겠습니까? 너무 죄송한데요. 곧 중간고사가 다가오니 죄송해요. 갑자기 인상이, 아, 그 얘기를 왜 벌써 이 짐이 되죠. 학교 선생님들은 또 여러 가지 행정적인 일들, 또 교수님들은 논문을 일 년에 몇 편씩 의무적으로 써야 되고 이 얘기만 하면 갑자기 웃던 얼굴들이 거의 악마화돼요. 아, 이 스트레스. 예, 저에게도 크고 작은 스트레스가 있죠. 여러분, 이 짐들을 어떻게 벗어버릴 수 있을까? 짐. 십이 장 일 절은 이 짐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십이 장 일 절을 한 번 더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또 이방인이었으나 그리스도인이 된, 또 앞으로 그리스도인이 될 사람들에게 주시는, 또 이 시대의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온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그렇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 이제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가지? 그러면 이전에 내가 세상에서 목표를 갖고 왔었던, 또 그래서 성취하기 원해서 여전히 달려가고 그것을 얻기 위한 과정으로 주섬주섬 넣었던 지식이나 재정이나 크고 작은 인생의 짐들을 어떻게 내가 벗어버릴 수 있을까? 여러분, 질문해 볼까요? 답은 안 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나에게 있는 가장 큰 짐은 무엇입니까? 부모님에게 여쭤보면 여러분 짐들은 무엇입니까? 특별히 중고등학교 학생들을 둔 부모님에게 여쭤보시면 짐이 무엇인가요? 그러면 거의 십중팔구 아, 우리 자녀요 라고 이야기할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다행히도 저는 중고등학생을 다 벗어나서 이제 성인이 되어서 큰 짐이 없는 것 같다고 생각되어지나 여전히 그렇진 않아요. 아, 취업은, 결혼은, 아, 계속해서. 그러나 그 짐의 정도는 달라질 것입니다. 사실 짐은 벗어버리고 싶은 그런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이 이 짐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합니다. 특별히 모든 무거운 것, 무거운 것은 짐이에요. 짐은 다 무겁습니다. 크던 작던 작은 짐은 없습니다. 짐은 무거운 거예요. 벗어버리고 싶은 모든 것입니다. 우리 자혜자매님도 박사학위 받기 전까지 가장 큰 짐은 무엇이었습니까? 졸업 논문이었습니다. 오직 내 인생의 목표는 졸업 논문 향해 있었죠. 그리고 나니 또 어떤 짐이 있습니까? 홀가분 하시나요? 예. 사실 짐은 계속 있어요. 앞으로 취직은 또 내가 어떻게 학교 교수 되지, 또 어떻게 취업하고 누굴 만나야 되고, 그동안 숨겨놨던 보따리 짐이 또 다른 보따리가 활짝 펼려서 짐을 주섬주섬해서 주머니에 넣고 또 주님께 주여 이 무거운 짐을 풀어주십시오. 짐은 자기가 져놓고 주님께 또 우리가 매달리긴 하죠. 자, 유대인 즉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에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엔 그동안에 살아왔던 삶의 스토리, 삶의 경험들 중에서 마치 내가 필요 없는 짐을 누군가에게 그냥 던져주는 것처럼 그건 벗어버려야 됩니다. 그건 내가 져서는 안 돼요. 거의 목표에 다다른 사람들이 굳이 주섬주섬 주머니에 짐을 싸들고 목표에 달려가다간 속도가 더 늦고 가서도 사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 쉬운 죄를 벗어버려라. 여기서는 이제 죄를 짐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여깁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오늘 화면에 있는 대로 이 짐, 내 모든 짐들이 있다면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벗어버리길 원합니다. 아멘은 했으나 또 예배가 끝나고 나가시면 또 주섬주섬 다시 가죠. 주님, 내 이 짐을 다 가져가 주시옵소서. 아멘 하고 나가지만 또다시 아휴, 이거 어떡하지? 라고 하는 게 우리의 고백이고 사실 우리의 삶 스토리이기도 합니다. 완전히 짐을 벗어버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짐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것은요, 하나님 나라를 소망으로 갖고 있는 분들이 믿음을 위해하거나 믿음을 잃어버리게 하는 어떤 것들이에요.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었던 유대인들이 다시 아, 내가 이제는 좀 편하게 신앙생활하는 안전을 보장받는 유대교로 다시 돌아갈까? 사실 그들에게 주신 말씀이긴 해요. 네, 굳이 뭐 예수님 잘 굳이 믿지 않아도 아, 옛날처럼 회당 가서 율법을 지키며 살면 되지 않아? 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왜냐하면 이 본문이 에이디 한 육십삼, 사 년에 기록됐거든요. 예수님이 에이디 한 삼십일, 이, 삼 년쯤에 부활 승천하셨어요. 한 삼십 년 뒤에 예수를 믿은 지 삼십 년쯤 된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은 지 경력이 얼마나 되셨습니까? 누구에게 저에게 묻는다면 참 이 지점은 제가 자랑스럽게 얘기해요. 어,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모태신앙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눈 떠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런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모태, 그러니까 어머니 신앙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랑스러워 한다기보다 눈 떠보니 예배하고 있고 뭐 유아 세례 받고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러니까 습관적인 종교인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 습관적으로 내가 상관없이 눈 떠보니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여겨지지만 내가 전심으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던 사건, person to person, 개인적으로 정말 예수님이 아, 나와 똑같은 분이구나, 나를 위해 정말 십자가를 지셨구나, 아 그래 예수님이 내 죄를 해결해 주셨구나 라고 하는 그런 감동에 대한 사건, 그것을 믿는 사람들, 그들에게 주셨던 구체적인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을 아직 못 만나신 분들은 그냥 들으셔도 돼요. 그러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신 분들은 다시 내가 그리스도인을 살면서 예전처럼 돌아가려고 하는 경향성은 뭐가 있을까? 생각, 모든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짐들을 다 벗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잘 안 되시더라도 하셔야 돼요. 제가 오늘 예배당 이렇게 지켜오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래 이 수요채플이 이 캠퍼스에 또 더 많은 분들에게 참 좋은 영향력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대학에 이십육 년 동안 근무하고 있는데 최소한 제 작은 경험상 우리 캠퍼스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요, 그것을 잘 지켜나가는 건 딱 육 개월이에요. 한 학기별로 그것이 계속 진행되거나 멈추거나 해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한 학기 지나면 다 새롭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늘 그냥 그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참 선교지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아주 지독한 미전도 정도, 어, 종족, 죄송합니다. 발음도 안 되네. 미전도 종족, unreached people. 아직 복음이 일 퍼센트가 안 되는 지역을 정의합니다. 그래서 이 대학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대학이 아니라 다 선교사예요. 여러분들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나에게 주신 믿음 그 하나를 위해서 내게 있는 인간적인 짐들, 또 야망, 욕망들이 있으면 버리는 연습이 우리에게는 꼭 필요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짐들을 주 앞에 헐 내다 드리시길 부탁드립니다. 그 짐들을 내려볼 때 우리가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바라봄. 자, 이 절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 짐을 내가 내려놓으려고 할 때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Look at him. 그러니까 집중적으로 예수를 보는 거예요. 여기서 예배 준비를 할 때마다 저 뒤에 있는 카메라는 늘 저를 웅체 따라다녀요. 저 친구는 그래서 이렇게 희끗희끗 볼 때마다 저 카메라 자동적으로 움직이잖아요. 한편은 이렇게 제가 자, 장난스럽게 여기 있다가 빠른 속도로 휙 저로 들어가 보는데요. 어느샌가 딱 비치고 있어요. 예, 그래서 혼자 그런 장난도 많이 합니다. 아이러니하게요, 저 카메라 저 친구는 정말 저를 계속 따라다녀요. 그 저걸 보면서 제가 느끼는 거죠. 저 카메라가 하나, 하나님이라면, 야, 얼마나 안심이 될까. 그러나 저 카메라가 하나님인데 내가 뭔가 죄를 지으려고 하면 안심이 아니라 이제 귀찮을 수 있죠. 좀 없었으면 하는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저 카메라가 없으면 우린 자기 마음대로 살 거예요. 곧 죽어갈 거예요. 누군가 우리를 바라본다면, 영국에서 오신 분이 인천공항에서 소매치기를 당했어요. 막 울고 있는데요. 그 발레리나인데요. 발레복을 다 인천공항 경찰서 가서 나 이제 발레 컨테스트 왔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더니 그 경찰관이 그렇다고 하죠. 이십 분 이내에 찾아드리겠습니다. <gasps> 영국에서는 어, 소매치기 당하면 걸린 지 끝나고. 근데 씨씨티비 동원하더니 결국 예, 어느 나라 이제 외국인 어, 불법 체류자가 갖고 간 걸 어, 차를 잡고서 <laughs> 다시 갖고 왔어요. 이게 진짜 가능하구나라는 얘기를 들으면서요. 그러면서 그 영국 분이 한국 경찰은 정말 놀랍다. 좀 더 놀라운 건요, 씨씨티비죠. 그 추적의 동선이 있으니까 추적이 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과거를 다 낱낱이 레코딩 기록하고 계세요. 우리를 책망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그래서 우리를 잘 아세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제가 요새 성격 프로파일 분석사 자격을 따려고 제가 우습게 보진 않았고 열심히 하지 않는데 갈수록 더 어려워서 계속 이 보는데요. 제가 저를 좀 알고 싶어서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생활기록부를 떼어봤어요. 그때 일 학년 때부터 사 학년 때까지 선생님이 유독 동일하게 이 학생은 소극적이고, 그 소극적인 사람이에요, 제가. 그 초등학교 계속, 그리고 이 학생은 장난이 심하고. 왜 그랬을까? 제가 그것을 살펴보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자 예전 기억이 막 나요. 아, 내가 사십 년 전에 아, 그랬었지. 내가 그랬던 아이였지. 누군가 기록된 걸 보니까 내가 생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와 내가 지난 사십 년, 오십 년 전의 일을 희미한데 한 조각 이렇게 생각이 나요. 잘 모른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내가 앞으로 살아갈 길이 얼마나 더 많겠습니까? 여기에 앞으로 결혼하실 분들, 혹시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나를 소개한다면 앞으로 배우자 될 사람에게 혹시 자매님은 어떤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한다면, 형제님은 어떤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한다면 무엇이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좋은 사람이에요? 그런 거 말고요. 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런 거 말고요. 어떤 사람이냐라고 얘기했을 땐 나의 과거의 스토리, 또 내가 어떤 목적을 갖고 살아가는지 그 잘, 잘 이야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 예수님 하나님의 소망이 된 나에게 내가 내 과거의 일은 잘 이야기할 수 없을지 몰라도 예수님을 바라보는 순간, 또 예수님과 나이가 인격적으로 만나 그의 자녀가 되는 순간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삶의 방향과 목적이 정확한 거예요. 과거는 잘 얘기할 수 없을지만 내가 앞으로 살아갈 미래에 대해서는 정확히 이야기할 수 있는, 고백할 수 있는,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성도, 이것이 오늘 히브리서 기자에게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이 절 그러므로 기억하십시오. 누구를? 예수를 바라보자. 그 예수를 바라보면 삼 절에 드디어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삼 절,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우리가 짐을 내어버리기 위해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이 필요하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았을 때 예수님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 결혼 아직, 아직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혹시 누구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연예인 말고요.
좋아하는 사람, 이성적으로 또 기대하는 사람, 아니면 혹시 어떤 직업에 대해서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까? 생각하게 되었죠. 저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지? 아, 이것은 어떻게 작동할까? 나에게 어떤 유익을 줄까? 여러분, 어려울수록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히브리서 말씀은 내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당신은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습니까? 그 예수님은 어떻게 나에게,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생각하라는 거예요. 지난 명절 때 제가 한 곳을 자전거를 타러 갔습니다. 한 번은 타야 되겠다. 때는 올 삼월 제가 작심하고 구십만 원짜리 엠티비 자전거를 사서 내가 이거 갖고 일주일에 한 번씩 타서 내 건강을 유지하여 내가 백 세 장수를 누리라 하고 속으로 다짐하고 삼 개월 할부를 하고, 예, 제가 제 아내한테 아주 어려운 거 영상에 이미, 이미 구입은 하고, 어, 앞으로 한 달에 삼십만 원씩 나올 테니 마음의 각오를 다짐하십시오. 사고는 내가 치고 뒷수습을 부탁드립니다. 하고, 어, 샀습니다. 제가 자전거 다섯 번도 못 탔어요. 그래서 이번에 야, 명절 때 타야지 하고 이게 녹슬지 않기 위해서 막 탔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잖아요. 제가 양주에 있는 부흥로, 평화로, 그래서 제가 그 부흥로를 달리라 부흥로 타러 갔습니다. 부흥로 달려가서 문득 이 부흥로가 왜 부흥로지? 이 지역을 탐방 또는 추적해봐야 되겠다. 제가 부동산 경영관리 석사를 했잖아요. 어, 그래서 이, 이 지역을 탐방하려면 부동산을 잘 고르려면 직접 발품 팔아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갔습니다. 부흥로가 뭘까라고 봤더니요, 실제로 양주 불곡산 부흥로에 부흥사가 있어요. 부흥사가 뭘까? 라고 봤더니요, 예, 보니까 이런 표지판이 있어요. 부흥사가 뭘까라고 추적해서 올라갔더니 절이에요. 그래서 알았죠. 아, 이 부흥로가 하나님의 리바이벌 할렐루야 그런 것이 아니라 관세음보살 하는 거기에 부흥로였다는 걸 제가 알고, 아, 그랬구나. 제가 올라가서 보니까요, 아, 물론 제가 저를 그 불교를 평가 절하려는 게 아니라 내 기도하는 다들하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쭉 올라가 봤더니 저기 희미하게 보여요. 저것은 아. 여러분, 이것을 비유하자면 우리가 천국을 향해서 주를 향해서 열심히 갔는데 갑자기 엉뚱한 곳이 나오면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다라고 하는 건 그분의 말씀을 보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이 나에게 그냥 글자가 아니라 내 인생에 이걸 레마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살아있어서 그래 그래 내가 나도 이렇게 살아야지. 이천 년 전에 성도들이 그렇게 살았는데 그래 나에게 이 말씀이 내 말씀이야 라고 고백하고는 믿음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여행할 때 지혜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내 짐을 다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목적지를 내가 계속해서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목적지에 거의 다 왔을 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길, 또 앞으로 내가 달려갈 길을 생각하는 거예요. 한 주를 또 여러분들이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하신 이 세 가지 지혜의 말씀, 믿음의 여행을 떠날 때, 인생의 여행을 떠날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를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잘 기억하는 우리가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십시다. 우리 반주에 맞춰서 우리가 믿음이 어려울수록 예수님을 더 생각하는 우리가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 더욱더 기도 한 가지를 부탁드리는 것은 이 수요 채플이 예배의 불꽃으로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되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아무도 이 채플을 지키지 않을 수 있어요. 그 순간 채플이 없어지는 순간이에요. 이곳에 수십 명 더 많은 분들이 예배했던 적도 있지만 결국 이곳은 선교지입니다. 그 불꽃을 끝까지 지키는 한 사람이 남아있다면 하나님 이것을 사용하실 것이에요. 우리는 사실 그때는 잘 모르겠습니다. 때로는 예배가 짐이 될 수도 있을 수 있어요. 세상의 짐과는 달리 주님이 주신 짐이라면 그 짐을 기꺼이 함께 지어가는 우리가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리기는 이 수요 채플이 거룩한 짐이 되고 기도의 짐이 되시기를 여러분 같이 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어, 이 수요 채플을 통해 잃어버린 영혼들이 구원받는 예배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잠깐 동안 작은 통곡으로 합심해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